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찬송 421장 내가 예수 믿고서 함께 부르시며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예수 믿고서 변화받아 정죄함 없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7장 53절에서 8장 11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모든 정죄로부터 자유케 해주신 것 이상의 사건입니다. 6절에서도 명시되어 있듯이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그 여인을 정죄하는 것 이면에 사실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발할 사건을 가지고 왔으나 그 자체에 결함이 있었고, 예수님은 7절과 10절의 말씀처럼 두 번 일어나서 허리를 펴고 말씀하시는 것 외에는 그 고발에 대해 땅바닥에 글을 끄적이시며 대꾸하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번은 고발자에게, 한 번은 고발 당한 자에게 말씀하심으로 결국 양측을 아무도 정죄하지 않으시고 스스로 깨닫고 악행을 내려놓게 해주십니다.
7절 말씀처럼 위법으로 약자를 고발하는 자들은 아무리 예수님을 달달 볶듯이 끊임없는 질문으로 시험해도 예수님은 한 귀로 듣고 흘리듯이 바닥에 딴청을 피우시며 글적거리십니다. 우리의 위법적인 악행이 결국 다른 사람을 죽게 하는 것을 넘어 예수님을 끊임없이 시험하게 되고 있음을 회개해야겠습니다. 원래가 증인 없이는 간음죄를 고발할 수 없는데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그 여성만 잡아왔습니다. 하지만 신명기 17장 6절 그리고 19장 15절을 보면 심지어 최소 두세 명의 증인을 세우라고 하고 한 명의 증인으로는 죽이거나 죄를 확정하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 명의 증인도 데리고 오지 않고는 현장에서 붙잡았다고 하며 여성을 예수님 앞에 세웠지만 증인 없이 말뿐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돌로 치는 사형을 하려고 온 것일 텐데 이는 신명기의 법을 정확히 어기면서 간음죄에 대한 규칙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속셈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이라면 여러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그들이 거는 올무를 이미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둘째는 이 여인이 얼마나 수치심을 느낄까 하는 마음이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20장 10절과 신명기 22장 22절 말씀처럼 간음한 남녀를 둘 다 반드시 죽여 이스라엘에서 악을 제거하게 되어 있는데 여성 혼자 잡혀왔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고발을 무시하시는 듯이 땅에 글자를 그적거리는 소위 딴청을 부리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죄 없는 자들이 너희 중에 있다면 그가 먼저 이 여성을 돌로 치라고 하시지요. 그리고는 다시 딴청을 피우시는 듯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듯 그 질문에 대해 답을 하기 싫어하심을 표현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람을 죄에서 회개하는 방법에 대한 두 대조적인 방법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 즉 심판자 앞에 약자만을 불공평하게 세워서 사람들 앞에 거짓 증거로 수치와 모독을 주어 죽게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의 과오를 돌아볼 수 있도록 한마디로 말씀하시고는 생각할 시간을 주십니다.
정죄하지 않으셨지요. 고발자도 고발당한 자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정죄하는 일에 관심이 없으신 듯 두 번이나 땅바닥에 글을 글적거리시며 딴청을 피우십니다. 정죄하지 않으시려 오히려 딴청을 피우시고 그 시간에 스스로 고발자들은 모두 정죄의 돌을 내려놓고 돌아갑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예수님은 레위기와 신명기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이었고 더군다나 사형에 관련된 간음법을 모를 리가 없지요. 그저 여론만 형성해서 우르르 달려와 잘못했다고 증거 없이 이유 없이 군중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설마 예수님이 그 정도의 중대 사형법인 간음죄를 모를까봐 증인도 없고 동반 상대 죄인도 없는데 무작정 데리고 온 걸까요? 이 시험 자체가 예수님께는 너무 쉬웠습니다. 이제는 그런 율법의 기본기가 없는 이와 같은 질문을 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가 예수님께 필요한 과제였지요. 첫째는 이 여인만 정죄당하거나 혹은 용서받을 죄인이 아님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둘째는 고발자들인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 앞에 서야 하고 죄사함 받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길로 가야 합니다. 셋째로 생각해 볼 점은 법의 형벌을 받을 대상을 항상 약자로 지정하는 우리의 경향성을 회개해야겠습니다. 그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의 차이는 그녀를 정죄하고 죽이느냐, 혹은 정죄하지 않고 그녀가 죄를 다시는 짓지 않게 도와주느냐의 차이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무엇으로 올무를 매려고 했나요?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과연 정죄하는지 아닌지를 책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위법적인 완성도 없는 준비를 가지고 간음 사형죄를 걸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의 속마음이 그저 약자를 정죄하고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줄 깨달으셨을 것입니다. 8절에 보면 예수님이 고발인들을 돌려보내신 것이 아니라 그저 그들의 판단에 맡기듯 다시 땅바닥에 딴청을 하시며 글적글적거리고 계셨습니다. 즉 종교 지도자들을 정죄하지 않으시고도 그들로 하여금 위법적인 사형을 적용하려는 것에서 스스로 돌이켜 회개의 길로 가게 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스스로 사람들이 회개하도록 도와야겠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땅에 글적글적 하신 이후에 두 번을 일어나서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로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였습니다. 둘째로 여인에게 고발인들이 모두 돌아갔음을 말씀하시기 위해 허리를 펴고 말씀하셨습니다. 위법을 행하며 약자를 억압하고 죽게 하는 불법을 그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도리어 예수님처럼 위법의 희생양이 된 약자를 건져주고 다시는 범죄하지 않도록 기회를 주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짓으로 약자를 정죄하고 고발하는 일을 예수님을 시험하는 죄임을, 바로 그런 고발하는 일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죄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죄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을 닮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